네, 안녕하세요. 개미증권센터입니다. 아, 일 분 주식, 예, 주말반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또, 예, 쉬실 시간에 이렇게 공부하시고, 아, 여러분의 성공 투자가 아주 가까이 있다라는 거 여기 오신 분들, 예, 너무 반갑습니다. 예, 제 유튜브 페이지인데요. 예, 어, 여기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방송 올릴 때마다 바로 뜨거든요. 그래서, 예, 좀, 예, 정보를 빨리빨리 캐치하실 수 있고 놓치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예, 예, 확인하셨, 확인하시고요. 예, 그럼 일 분 주식 방송 시작할게요. 예, 좀 가볍게 하고요. 뭐 그냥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하고 좀 빠르게 끝내고, 예, 제가 주말 때문에, 예, 저 어제 방송에서 또 못 알려드린 다른 기법의 종목들도 좀 오늘 공개를 하겠습니다. 예, 다른 기법의 종목들. <clears throat> 어제도 방송 끄고도요, 연구를 좀 하다가 아, 또 좋은 기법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 계속 보아, 봐야 될 종목은 늘어나고요. 예, 봐야 될 종목은 늘어나고 아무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럼 뭐 종목부터 보겠, 보게, 볼게요. 어, 종목부터. 아, 예, 조광 아이엘아이, 조광 아이엘아이 나왔네. 이것도 또 바닥 구간인데 백이십일 선까지 슈팅이 가능할 만한 자리인가요? 예. 이게 차트가 좀 정리가 이상하게 돼 있네. 넘어가고요. 아, 주말, 주말인데 이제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오늘 오전에가 비, 오전엔 비가 오더니 또 안 오네요. 예, 오늘 날씨가 어떻게 되죠? 오늘 날씨. 오늘 뭐 전국적으로 비가 일부 오네요. 일부 오고 호우특보가 해제됐다고 하네요. 지금 한, 한 시간 전에. 음, 내일은 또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밤부터, 예, 밤부터 서쪽 지방 인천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방송 마치면은 또 이렇게 본가로 내려가 봐야 돼가지고 오늘 방송을 좀 짧게 하겠습니다. 음, 주말에 이렇게 종목을 봐두셔야 실질적으로 예, 여러분 매수 타이밍 잡으실 수 있고, 예, 매매가 빨리 진행될 수 있어요. 시세가 튀어 오를 때도 먹을 수 있고요. 그냥 이 태원물산이 또 괜찮아가지고, 예, 좀 잡소리 좀 이제 그만하고요. 어, 지금 현재 구간은 좀 저렴한 구간이죠. 예, 이 추세 라인에 정확하게 지지가 좀 나와주는 그림인데, 어, 일단 흐름이 좋았어요. 금요일 종가 흐름이 좋았어가지고 백이십일 선까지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태원물산. 태원물산이 지금 뭐 들어갈 조건이 거의 다 갖춰진 종목이거든요. 예, 이거는 뭐 당장 슈팅이 나온 지가 올해 뭐 이렇게 얼마 안 됐어가지고 좀 아쉬워서 좀 그런 게 있지, 예, 차트상은 좀 매력적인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예, 차트상은 좀 괜찮게 가고 있습니다. 재무도 괜찮고요. 어, 태원물산. 태원물산이 좀 재료가 좀 테마가 엮여줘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아, 시멘트용 안-, 인산정제 석고랑 자동차용 워터펌프 생산업체. 아, 이제 중소기업인데, 음, 저도 이게 뭐 그렇게 잘 아는 기업은 아니에요. 잘 아는 기업은 아닌데 한번 보고 있습니다. 한국 지엠에도 좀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 태원물산 건물이 좋네. 태원물산 건물이 좋아요. 이게 본사 모습이라고 하는데 본사가 어, 대치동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태원물산이 대치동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야, 본사 건물을 갖고 있을 정도면 좀 대단한 것 같은데? 네. 테헤, 테헤란로, 테헤란로길 그냥 가지고 있는 이거 맞네. 오, 그 대, 대단한데요? 네. 주식 할 때 이런 또 뭐냐, 중소기업 해보면은 중소기업은 꼭 실질적인 건물 한번 보셔야 돼요. 실질적인 건물 시총 막 천억 이하짜리들. 지금 이거 시, 태원물산도 시총 삼백억짜리거든요. 예, 삼백억짜리인데 저 건물만 해도 뭐, 에? 뭐 얼추 봐도 백억 되지 않을까요? 만약 갖고 있다 치면. 일단 본사 건물 가지고 있는 정도면 그래도 <laughs> 그냥 우량하다 볼 수 있죠. 재무제표 안 보고 차트 안 봐도요. 그죠?
태원물산이 예전에 테마로 엮인 적이 한 번 있긴 하네요. 최근에, 최근에 태원물산은 안철수 테마주였었네요. 그래서 대선을 좀 이렇게 기점으로 해가지고 팍 튀었던 또 이런 흐름을 보였었고요. 대선이 없어도 괜찮은 주식인데 대선으로 가서 당분간 좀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안철수주 좀 한번 볼까요? 안랩? 안랩 흐름 비슷하네요. 써니전자. 이거 뭐 흐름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될 수 있냐, 그죠? 참 대한민국 주식하기 참 좋은 환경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변동성에 짧게 빠르게 또 먹을 수 있고. 써니전자. 써니전자 제가 개미증권센터에서 좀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써니전자는 안랩보다 더 좋게 보고 있고요. 어... 뭐 없네? 최근엔 없네요. 이번 대선에 제가 다물 멀티미디어를 드렸었네요. 다물 멀티미디어. 다물 멀티미디어도 뭐 흐름 좋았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거의 급 바로 상승했었어요. 네. 삼월 이십사일날 드렸는데 뭐 금방 바로 그냥 정확한 맥점 딱 찍었잖아요. 정확한 맥점 딱 찍어서 여러분께 선물로 한번 드렸었습니다. 블로그에서요. 삼월 이십사일 다물 멀티미디어. 이런 자리 어떻게 그냥 딱 골라낼까요? 그죠? 조정 딱 끝나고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 다음 날이 바로 상승이잖아요. 놀라 상한가 이상으로 먹은 거죠. 다물 멀티미디어 한번 보게, 볼게요. 블로그 오세요. 오늘도 블로그로 좀 종목이 나왔거든요. 예, 오늘 블로그 나간 종목도 좀 보겠습니다. 육삼팔공에 나갔거든요. 육삼팔공 나가서 예, 구천 원 나갔으면 상한가 먹은 거죠. 상한가 먹었습니다. 아무튼 뭐 좀, 어, 다물 멀티미디어도 좀 괜찮은 주식이고요. 오늘, 예, 오늘 주식 종목을 좀, 좀 드렸어요. 어, 오늘이 제가 아이에이치큐, 넵튠, 게임빌, 메가엠디 이렇게 네 개 나갔습니다. 어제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방송 끝나고 괜찮아서 저도 관심 종목 추가하는 개념으로 올렸었고요. 그다음 메가엠디 볼게요. 메가엠디. 메가엠디도 흐름이 좋아요. 흐름이 좋고, 예, 바닥에서 대량 거래량 터진 다음에 조정 나오고 바닥 나오고 저점 올리고 끝이죠. 삼위일체 다 갖췄고요. 수급적으로도 괜찮고 뭐 금요일날은 뭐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적삼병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적삼병이면 괜찮습니다. 여기는 뭐 더 볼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메가엠디가 그, 그 아시죠 여러분? 메가스터디. 메가스터디가 그 온라인 교육 정보 제공하는 데인데, 어, 기존에 뭐 좀 알고 계신 조금 안다는 분들, 뭐 수박 겉핥기로 안다는 분들은 좀 뭐냐 그거예요. 메가스터디 예, 메가스터디 그, 아 뭐냐, 그러니까 지금 메가엠디는 그 메가스터디는 저 뭐냐 학생들, 학생들이잖아요. 그 초중, 초중고, 초등학교도 하나. 예. 근데 메가엠디는 그 조금 더 커, 큰 성인들 개념이거든요. 성인들 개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시장이 큽니다. 여기 시장이 더 커요. 어, 그 이제 뭐 전문대학원, 약학대학원, 의학대학원, 뭐 치대 대학원, 또 법대도 있죠. 로스쿨. 여기 입시교육 시장에서 다 일 위 하고 있어요. 메가엠디가. 메가엠디가 다 일 위 하고 있고, 어, 거의 점유율이 반 이상 먹고 있습니다. 과점, 독점까지는 아니고, 예, 아무튼 반 이상 완전하게 일 위, 일 위 기업이에요. 일 위 기업은 테마 엮이면은, 예, 대장주가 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뭐 땅에 다섯 개 온라인 교육 사이트, 예, 평생 교육원도 하고 있고요. 예, 검찰 공무원, 경찰 공무원도 하고 있어요. 그냥 뭐 더 할 거 없이 메가엠디 사이트를 들어가 봐야 돼요. 이런 거 뭐 한 재무제표 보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스몰 캡을 많이 하잖아요. 스몰, 스몰 캡을 많이 하면 그냥 이렇게 메가엠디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메가엠디. 그럼 피트가 뭐죠? 피트가 약대, 약대인가 의대인가? 의대인가요? 예. 피트가 의대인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뭐 가서 좀 한번 봐주고, 여러분이 이 회사를 투자할 건데 이 회사에 대한 정보, 정보가 없는데, 그럼 첫 번째로 할 건 이 회사 사이트를 들어간, 가보는 거죠. 그, 그 뭐냐, 그 재무제표 이런 걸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투자를 결심하게 됐을 때, 그러니까 차트나 이런 걸로 좀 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마음을 먹었으면은 여기 메가엠디 한번 가보고, 그럼 메가엠디가 주소가 뭐 덕원빌딩 팔 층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예, 목이 말라가지고, 예, 물 좀 먹고 왔습니다. 예, 여러분은 갑자기 차트가 전환됐겠죠? 그래서 메가엠디 사이트 같은 데 한번 더 들어가 보시고요. 아무튼 이 기업이 이제 일 위를 하는 기업인데 신규 산업 및 또 시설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업, <clears throat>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이제 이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은 당연히 저점에서 저, 아, 바닥권에서 저점 상승이 나와줬고 대량 거래량 매집 한번 확인됐고요. 수급적인 부분도 괜찮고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일자리 수혜주 테마, 예, 정부가 그 초창기 되다 보니까 초창기 삼 개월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부가 인수를 해도 초창기 삼 개월에는 그 지지율이 되게 높게 나옵니다. 그 기존 항상 한국인들 특징이기도 하고 사람의 특징인데 그 예전 것에 대한 그 거부감이 있어요.
항상 변화를 요구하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과거보다는 내일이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지금, 지금 대선 이거 인수하고, 인수? 네, 새 정권이 바뀐 다음에는 이제 그 삼 개월간은 계속 그 정권 수혜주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 메가엠디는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일자리 창출하면서 또 공무원 채용도 늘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그 강의하는 거에 대해서 온라인 교육이 당연히 수혜를 받죠. 수혜를 받고 좀 적자도 살짝 나와줬어요. 살짝 나와줬으면은 그러면 흑자 전환이란 또 메리트가 있거든요. 흑자에서 같은 폭으로 흑자 전환한 것보다 적자에서 같은 폭으로 흑자로 전환한 게 변동폭이 더 큽니다. 지금 자리가 딱 거기고요. 그래서 오늘 메가엠디 추천드렸어요. 예, 메가엠디 또 추천드렸고, 오늘은 뭐 가볍게 저의 그 추천주를 좀 보면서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게임빌이에요. 게임빌. 해외 매출, 신작 기대감, 그냥 수익 먹어보면 암. 간단해요. 전 주식 정말 간단하게 합니다. 게임빌. 뭐예요? 지금 좀 이렇게 보면은 좀 뭔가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는데 아직도 먹을 폭이 크죠. 지금 여기 올라왔던 거에서 많이 내려왔어요. 먹을 폭이 좀 크기 때문에 육만 원에서 구만 원이에요. 그죠? 육만 원에서 구만 원. 적은 게 아니죠. 적은 게 아닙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좀 추천드리는 게, 제가 그 분기가 아직 적자폭이 살짝 있거든요. 보시면은 분기에서 영업이익이 어 이렇게 좀 적자가 있어요. 근데 적자폭이 크게 줄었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흑자 전환이에요. 흑자 전환. 흑자 전환을 앞두고 있다고요. 왜냐면은 아, 신작 전환, 아, 신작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 차트 보시면은 기대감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차트가. 차트가 기대감을 주고 있어요. 차트가 기대감을 주고 있고, 아, 흐름이 뭐 지금 당장 팍 나올 흐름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팍 이렇게 튀어질 흐름은 아닌데, 에너지가 이 단기적으로는 좀 응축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아마 이십일선에서 좀 대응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게임빌 같은 경우에. 게임빌 같은 경우에 먹을 폭이 커요. 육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먹을 폭이 단기간으로도 있습니다. 매수 포인트도 예, 최근에 세 번 정도 잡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한 것 같, 같아요. 어, 재무적으로 당연히 우량하고 게임빌. 어, 게임빌도 그 물론 시총이 크긴 한데 어쨌든 뭐 대주주 지분도 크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예, 여러분이 좀 접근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게임빌.
퍼도 뭐 십삼 배면은 사실 그 게임주들이나 이런 것들이 아이티주들이 튀면은 퍼 십삼, 십삼 배 정도면 괜찮습니다. 십삼 배 정도면은 그 업계 그 아이티 평균 소프트웨어주 평균 퍼가 오십오예요. 그러면 십삼이면은 사실 실적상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게임빌도 뭐 추가해 주시면 좋고, 어, 지금 계속 기관들이, 어, 좀 열심히 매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바로 가지 않을까. 조만간 이십일선 한번 다 줄 때 게임빌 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빌 추천 나갔었고요. 다음 주식 볼게요. 오늘 뭐 길게 안 해도 여러분에게 좋은 종목을 미리 골라놨기 때문에, 어, 뭐 그냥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넵튠 드렸어요. 배틀그라운드 테마주, 리얼 카지노, 세븐럭 카지노, 미친 인수합병. 재료가 너무 많습니다. 재료가. 넵튠. 넵튠은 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좀 게임주인데 재밌잖아요. 게임주 좀 보세요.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익숙하지 않은 분도 있을 텐데 일단은 현재 다 바닥 구간에서 지지 나와줄 것 같고요. 아, 뭐냐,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안 빠지길 바라는데, 왜냐면 빠지면은 싸게 살 수 있는데 재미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림에서는. 왜냐면 여기도 이격이 있어서 좀 많이 내려가니까. 한번 많이 싸지면 좋긴 하죠. 그럼 다른 거 하면 되죠. 또 저희는 종목이 많잖아요. 아, 넵튠은 외형 성장을 미친 듯이 하고 있어요. 예, 외형 성장을 미친 듯이 하고 있고 열심히 그냥 예, 저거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애플 앱스토어에서 최고 매출 팔 위를 기억한 그런 저력을 또 가지고 있고요. 프로야구 마스터, 예, 스-, 스마트폰 정통 야구 시뮬레이션으로, 어, 시작했던 업체예요. 넵튠. 카카오 라인 활용해서 아이피를 활용한 그 사천성 게임으로 또 주목을 받았고요. 어, 지금 사천성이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실적이 개선될 확률이 커요. 지금 현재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 전년도에 적자였습니다. 적자폭이 좀 줄어가는 거를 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줄어간다라는 게, 어, 줄어가지는 않네. 아, 그러니까 어차피 모르니까 지금 뭐 이 전 분기에 대한 게 없네요. 분기에 대한 게 없어. 일단은 뭐 크게 나쁘지 않고요. 재무적으로도 이 정도면 많이 개선했잖아요. 이 년 만에 이 정도 개선했는데 어쨌든 지금 봤을 때 현재 어, 만 사천 원까지 가, 간 적이 있어요. 만 사천 원까지. 넵튠도 좀, 좀 테마도 엮여 있고 합니다. 넵튠이. 넵튠을 신작 기대감도 있고요. 또 넥슨 코리아, 코리아가 지분을 또 보유하고 있어요. 여기. 그럼 이유가 있잖아요. 넥슨 코리아, 넥슨 코리아가 또 주주면은. 그러니까 좋은 거죠. 손호준? 게임빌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송병준이구나. 아, 뭐야. 넵튠. 아무튼 넥, 넥슨코리아가 또 가지고 있고요. 카카오랑도 그 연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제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라인이랑도 제휴하고 있고, 그리고 배틀그라운드라고 또 요즘 게임 좀 그냥 뭐 조금 안다는 사람들은 다 아는 게임입니다. 배틀그라운드. 피씨 게임인데 인기가 되게 많아요. 피씨 게임인데 인기가 되게 많고요. 어, 지금 여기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 지금 뭐 피씨방 다 이 게임 하려고 난리라고 합니다. 피씨 배틀그라운드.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좋은데 지금 그거에 대한 해, 해, 거의 뭐냐 수혜주는 얘밖에 없어요. 테마주는 넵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바닥이고 테마나 실적이나 어, 이런 게 개선에 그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넵튠이 여기서 안 가겠습니까? 여기서 매집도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좋은 게 얘네도 뭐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또 먹을 폭이 많습니다. 먹을 폭이 많고 빨리 갈 확률이 커요. 어, 아무튼 뭐 액면 병합도 다 거치고 이제 주가가 이제 정리가 다 돼가는 그림이라서 어, 되게 더러웠죠. 뭐 거래 정지도 먹고 주가가 이렇게 지저분했다가 테마도 탔다가 어쨌든 이제 여기보다 저렴한 가격 오긴 힘드니까 여러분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매수 접근 가능하다라는 거. 어, 최근 수급은 외국인이 어, 한 사 일 연, 사 거래일, 오 거래일 연속으로 매집했던 흔적이 있고요. 어, 그래서 좀, 어, 시기적으로도 좀 바닥을 잘 그려주지 않나. 아, 매도 세력은 좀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이 거래일, 삼 거래일 두시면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디비케이? 오, 디비케이 좋아. 네, 오늘 추천주만 하겠습니다. 아, 게임비를 했었고 좋죠. 제가 원래 블로그만 딱 해줬을 때보다 실질적으로 재료도 같이 보고, 예, 종목 분석 같이 하니까. 아이에이치큐는 제가 방송에서도 또 설명해 드렸던 주식인데 요즘 엔터주를 좀 많이 설명드리고 있네. 아이에이치큐 벌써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수익을 먹었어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먹, 먹었기 때문에. 근데 사실 뭐 이거는 먹고 시작하는 게 맞는데, 먹고 시작하는 게 맞는데요. 어, 아직 갈 것, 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매도 세력이 없거든요. 매, 그 메이저 세력이 매도 안 하고 외인기관 양매수에다가 개인은 또 털고 있거든요. 어, 그럼 더 간다라는 거예요. 거래량 충분히 두 번의 그 거래량 속에서도, 예, 거래량 속에서도 특별한 이탈 조짐은 나와주지 않고 있고요. 왜냐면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세력에 대한 움직임이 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먹을 폭은 되게 많고요. 아직 좋습니다. 오히려 저번 자리보다 지금 자리가 더 좋, 좋다고 할 수도 있어요. 화, 그 뭐냐 돌파 슈팅을 확인했으니까.
어, 단기간적으로 되게 그 기대감이 큽니다. 아이에이치큐. 아이에이치큐 단기간적으로 그 기대감이 되게 크고요. 여기도 어, 투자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기업이. 기업이 투자를 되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 엔터주 치고도 그렇게 망할 기업은 아니고요. 엔터주 치고도 재무가 우량하고 아주 좋은 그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도 올해 거의 사상 최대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예상되는데 지금 뭐예요? 에, 작년 칠월보다도 못하고 있죠. 작년 칠월보다도 훨씬 좋은 서, 어, 실적 예상되는데, 그죠? 그럼 이만큼 먹을 수 있는 거겠죠? 에, 아이에이치큐 이천 원에서 뭐 삼천 원 가면 많이 가는 거지. 그러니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종목 주말인데 또 많이 봐봐야 뭐 필요 없고, 어, 그날의 종목을 또 봐야 의미가 있거든요. 그걸 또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제가 좀 이렇게 가볍게 또 게임주랑 엔터주 이렇게 나갔네요. 보시면서 예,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래 이거. 네. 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이제 월요일 날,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음.